오늘 할 게임은 미스터 프레지던트, 우리 대통령 각하 구하는 게임입니다. 각하, 제가 야! <laughs> 야, 차! 차! 야, 각하! 야, 차! 차! 이거 아, 뭐야, 이거는 계단을 내려가야 돼? 계단. 야, 계단을 못 내려가. 왜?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어, 이 게임도. 뭐야, 폭탄이 왜 날아와? 각하 위험해요! 야, 좀 피해라, 새끼야. 그렇게 여유롭냐? <laughs> 각하! 각하! 산산조각 나셨어. 그렇게 좋아하던 돈무더기 사이로 들어가셨어. 각하, 각하, 제가 걸어가 드릴게요. 뭐, 왜, 야, 그걸 왜 이겨? 그걸 왜, 뭐야, 뭐 하는 거야? 짜, 짜, 자, 자, 각하, 제가 갑니다요. 그렇죠. 야, 다리를 왜, 다리가 왜, 야, 고무줄 요리하니? 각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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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다리를 걸었으면 넘어져줘야죠. 뭐 하는 거예요, 각하? 일어나라, 일어나라. 난 특급 경호원이다. 이 순간만을 위해 내가, 이 15년 동안 수수료를, 씨발. 짜, 차, 카카! 자, 카카! 카카, 또 다리만! 야, 이 새끼야! 일어나, 차! 자! 일어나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돈이 좋아도 카카가 우선이야. 일어나라고, 일어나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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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돈이 너무 좋아. 이 돈 냄새. <laughs> 킁카, 킁카. 카카 구하러 갑니다. 엔다. 이야. 짜! 안 돼. <laughs> 템 누르면 이렇게 내려 찍을 수 있어, 이렇게. 와, 개멋있어. 버터! 업! 땡! 점프! 차야! 따! 따! 뿌락! 로날드 럼프네요. 로날드 럼프. 여러분이 알고 계신 그분이 아닙니다. 럼프입니다. 럼프. 이건 또 뭐야? 씨발, 별게 다 나오네. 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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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 지렸다! 샷! 이 한 몸 미국을 위해! I'm USA! 후후! 카카! 신나죠? 카카를 신나시는군요. 후후! 카카! 카카 위험해요! <laughs> 차! 카카! 거기 오늘 내려와 계세요. 잠깐만. 설마, 설마. 설마가 사람 잡네! 아, 미친 거 아니냐, 이거? <laughs> 야. <laughs> 야, 뭔 맨 오브 스틸이야? 이 사람은 총 맞아도 살아남고, 씨, 벽도 다 부시고 다니고. 근데 계단을 못 걸어 다녀. 뭐 어쩌라고, 이거는. 뭐야? 야! 타코가 왜 떨어져서? 미친 게임. 타코가 하늘에서 왜 떨어져? 야! 또 떨어져, 왜? 씨발. 하나 더 옵니다. 아직 한 발 남았다. 지금!
그렇지! 야! 카카야! 피해! 뭐가 날아오면 피하라고, 새끼야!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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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좋다! 좋다! 자! 키큰! 그렇지! 예! 예! 자, 뚝배기! <laughs> 자! 머리 박혔다! 아! <laughs> 빼줘! 빼줘! <laughs> 바깥 공기가 맑은걸? 춤추시다, 춤! 우리 춤춰요, 춤! 그치? 춤! 춤춰, 춤춰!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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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! 쳐! 아가씨 비켜요, 아가씨 비켜요! 비켜! 땡! 쳐! 카카! 카카, 그렇죠! 아흐. 야, 얘들아. 방해하지 말라고, 새끼들아! 어? 어디로 가야 됩니까? 저기요? 저기요? 야, 이 미친 새끼야! 그거 뻔한데! 야, 뻔하잖아, 너무! 그지요? 그죠, 카카. 카카! 아이, 앞으로밖에 갈 줄 모르는 바보! 국민을 위해 앞만 볼 줄, 와, 불도저야, 불도저. 이 바보! 앞밖에 못 보는 바보! 내 인생에 후진은 없다. 야, 멋있어, 멋있어. 와, 계속 앞으로 가. 와, 우리 카카 그냥, 와, 뒤를 볼 줄 몰라. 멋져! 멋져, 우리 카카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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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어! 잠깐만요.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 카카 지금, <laughs> 뭐야, 씨발, 여기. 와, 개꿀잼 몰카인가? 야, 이 새끼 공중부양해. 야! 오! 차! 럼프, connecting. 러시아랑 만나나 보다, 이번에. 야, 근데 이거 모양이 왜 이래? 야, 그래, connecting인 건 알겠는데, 이 connecting이 아니잖아, 이 미친 사람들아. 이거 봐봐, 이거 그림 보여요, 여러분? 이 connecting이 아니잖아. 위에서 뭐 하는 거야, 둘이서. 아니, 러시아 대통령이랑 둘이 춤춰, 씨발, 만나가지고. 빠! 빠빠빠빠빠빠! 빠빠빠빠빠빠! 빠빠빠빠빠빠빠빠빠! <laughs> 아! 턴하는 거 봐봐. 트럼프 신났어, 지금. 트럼프했다. 럼프. 여러분, 주둥이 방송은 정치적 견해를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. 뭐야, 둘이 뽀뽀하니, 설마? 뭐해? 야, 이 미친 새끼들아! 이건 말이 안 되잖아. 러시아 대통령과 미국 대통령의 브로맨스는 말이 안 되잖아요, 솔직히. 그렇지. 나도 껴줄래? 나도 껴줄래? 나도 껴줘! 나도 껴줘! 나랑 같이 하자!
<laughs> 달콤했어요, 카카. 카카. 아주 달콤했어요, 카카. 아, 여기, 아, 이건 안 되겠다, 이건 안 되겠다, 이건 안 되겠다. <laughs> 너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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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! <laughs> 씨발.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못 본 걸로 해주세요, 못 본 걸로. 뭘 정지각이야. 나 배꼽에 바람 불어드린 거야. 배꼽에. 여러분 뭐 생각하는 거예요? 난 배꼽에 바람 넣은 건데? 여러분 너무 변태다. 누가 봐도 아니야. 누가 봐도 배꼽에 때 빼주라고 후후 불어주는 거잖아. 어? 그죠? 따라따라따따따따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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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라라라 따라라라라.